오늘 이 자리는 제가 평소에 존경하는 어른 여러분들이 많이 와 계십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축사를 할 그런 사람이 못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오늘 이 자리에서 저더러 축사를 하라고 한 이유는 제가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 이사장으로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자리에 저를 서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해온 축사를 읽음으로써 제 그 송구스러움을 좀 면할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먼저 뉴데일리 창간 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늘 해방 칠십 년, 건국 육십칠 년이 되는 해의 우남 탄생 백사십 주년이 되는 날을 맞아 대한민국의 건국과 흥국의 의미와 발자취를 되돌아보고 대한민국의 선진 일류 국가로 발돋움하기 위한 전략을 모색하기 위한 특별 강연을 마련한 것은 참으로 필요하고 적절한 때를 맞춘 일로 높이 평가합니다. 십 년 전 뉴데일리가 창간될 즈음 우리 사회는 진보라는 미명으로 포장된 종북 및 친북 좌파 이념이 인터넷 공간을 장악하고 반대한민국 세력이 사회 곳곳에서 또아리를 틀고 젊은이들의 영혼을 앗아가는 지극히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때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기 위한 파수꾼을 자임하며 고고의 성을 지르며 태어난 뉴데일리는 그동안 참으로 험난한 가시밭길을 걸으며 끈질긴 생명력으로 고군분투하며 그 소임을 대하온 데 대하여 진심으로 경하에 마지 않습니다. 그동안 뉴데일리의 이 피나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종북의 붉은 망령은 한반도를 휘감은 채 그 힘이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 젊은이들은 역사를 거꾸로 배우고 이승만이 누구인지 박정희가 누구인지 알려고도 하지 않으며 심지어는 친일파로 몰아 매도까지 하는 한심한 작태를 서슴지 않고 있음을 목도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이후 대한민국이 건국하기까지 삼 년여의 대혼란 속에서 소련과 이의 꼭두각시인 김일성 공산당 및 노동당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남로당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북한의 육이오 남침을 막아내어 대한민국을 지켜낸 건국 대통령 이승만을 모르고 어찌 대한국민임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혁명을 통해 기아와 도탄에 빠진 국민을 구해내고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 배고픔으로부터 자유를 갖게 한 흥국 대통령 박정희에게 감사할 줄 모르고 어찌 대한국민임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하여 세계가 놀라는 산업화와 민주화를 단시일 내에 이루고 선진화의 문턱에 서 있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폄훼하고 무너뜨리려 하는 세력들을 가만히 보고만 있어서야 어찌 대한국민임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지난 이십삼 일 타계한 싱가포르 리콴유 수상을 세계가 애도하고 그분을 칭송합니다. 그분은 삼십일 년 동안 언론을 통제하고 우리 기준을 볼 때 독재를 하면서 싱가포르를 세계 일류 국가로 만들었습니다. 그런 그가 박정희 대통령을 칭송하고 배우라고 했습니다. 중국의 등소평은 소위 남방순행 강좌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이룩한 경제 발전을 높이 평가하고 박정희 모델을 따라하여 오늘의 중국을 경제대국으로 이끌었습니다. 세계은행 이사회는 박 대통령의 경제정책을 높이 평가하고 개발도상국 경제개발의 참고 교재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사람을 평가하는데 공보다는 과를 내세워 우리가 자랑해야 할 세계적 인물을 자랑하지 못하고 스스로 깎아내리는 일에 골몰하고 있음을 어찌 해야 합니까? 저는 지금 우리가 처한 외교적, 안보적, 경제적 어려운 상황을 보면서 우리의 두 위대한 지도자가 환생하신다면 어떤 조언을, 조언을 할지 묻고 싶습니다. 그것이 오늘 특별 강연회를 마련한 이유이기도 할 것입니다. 저는 천구백육십구 년 시월 십일 박정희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문을 그대로 읽어드림으로써 제 축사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내가 해온 모든 일에 대해서 지금까지 야당은 반대만 해왔던 것입니다. 나는 진정 오늘까지 야당으로부터 한마디의 지지나 격려도 받아보지 못한 채 오로지 극한적 반대 속에서 막중한 국정을 이끌어 왔습니다. 한일 국교 정상화를 추진한다고 하여 나는 야당으로부터 매국노라는 욕을 들었으며 월남의 국군을 파병한다고 하여 젊은이의 피를 판다고 그들은 악담을 하였습니다. 돈 없는 나라에서 남의 돈이라도 빌려와서 경제 건설을 서둘러 보겠다는 나의 노력에 대하여 그들은 차관망국이라고 비난하였으며 향토 예비군을 창설한다고 하여 그들은 국토방위를 정치적 이용을 꾀한다고 모함하였습니다. 국토의 대동맥을 뚫는 고속도로 건설을 그들은 국토 해체라고 비난하였습니다. 대소사를 막론하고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비방, 중상, 모략, 악담을 퍼부어 결사 반대만 해왔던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때 야당의 반대에 못 이겨 이를 중단하거나 포기하였더라면 과연 오늘의 대한민국이 설 땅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야당은 또 언필칭 나를 독재자라고 비방합니다. 내가 만일 야당의 반대에 굴복하여 물에 물 탄 듯 소신 없는 일만 해왔더라면 나를 가리켜 독재자라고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야당의 반대를 무릅쓰고라도 국가와 민족을 위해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내 소신껏 굴하지 않고 일해온 나의 태도를 가리켜 그들은 독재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 누가 대통령이 되든 오늘날 우리 야당과 같은 반대를 위한 반대의 고질이 고쳐지지 않는 한 야당으로부터 오히려 독재자라고 불리는 대통령이 진짜 국민을, 국민 여러분을 위한 대통령이라고 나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뉴데일리의 창간 십 주년을 축하드리며 회사의 무궁한 발전과 회사 관계자 여러분의 건승을 축원합니다. 아울러 오늘의 특별 강연을 통해 건국과 흥국의 의미를 찾고 대한민국의 선진 일류 국가로 도약하는 계기가 되길 빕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